단 한 편의 영상이 거대한 방송국을 침묵시켰습니다. 이름 없는 유튜브 채널, 그러나 그 안에 담긴 진심은 수십만 시청자를 움직였고 진짜 방송이라는 질문을 대한민국 전체에 던졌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알아볼 이 콘텐츠는 단순한 야구가 아닙니다. 그것은 방송의 본질을 뒤흔든 불꽃야구입니다. 2025년 5월 5일 밤 8시, 평범했던 월요일 밤 유튜브 한귀퉁이에 조용히 올라온 한 편의 영상이 대한민국 방송 지형도를 송두리째 뒤흔들었다. 이름도 낯선 스튜디오 시원 채널, 그 속의 콘텐츠 불꽃야구는 단 58분 만에 실시간 시청자 13만 명을 돌파하며 대형 방송사 JTBC를 얼어붙게 만들었다. 불씨는 작지만 위력적이었다. PD 장시원이라는 이름과 야구라는 익숙한 주제. 그러나 시작과 동시에 채팅창은 들끓었고 영상이 끝나도 아무도 떠나지 않았다. 이게 진짜 방송 아닌가요? 누군가 던진 이 한마디는 그날 밤 SNS 커뮤니티 댓글창을 뒤덮었고 12시간 만에 영상 조회수는 100만을 돌파했다. JTBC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아니, 할 수 없었다. 몇 주 전까지 저작권 침해, 업무 방해라는 날카로운 단어로 장시원을 고소하겠다고 으름장을 놓았던 그들이었다. 그러나 진심이 담긴 장면 하나, 편집 없는 인터뷰 하나가 국민의 심금을 울리자 거대한 방송국은 갑작스레 침묵 모드에 돌입했다. 우리가 놓쳤던 진짜를 보여줬다? 전문가 분석. 콘텐츠 평론가 윤세진은 이렇게 말한다. JTBC는 포맷과 조명, BGM으로 감정을 연출해왔지만 불꽃야구는 선수의 등, 땀, 숨소리까지 그대로 보여주었다. 요즘 시청자들은 꾸며진 진심보다 거칠지만 날것의 진짜를 원한다. 전문가들은 불꽃야구가 단순한 콘텐츠가 아니라 시대 전환의 상징이라고 말한다. 공중파 중심의 방송에서 플랫폼 중심, 그리고 이제는 진정성 중심으로 무게추가 완전히 이동하고 있다는 것이다. 믿을 수 있다? 팬들의 눈물 섞인 외침. 댓글창엔 이런 문장이 반복됐다. 눈물 나네요. PD님, 고맙습니다. 이건 처음부터 끝까지 진심이었어요. JTBC가 놓친 보석을 우리가 찾았습니다. 팬들은 불꽃야구를 단지 야구 콘텐츠로 보지 않았다. 그것은 살아있는 사람들의 이야기였고 눈물을 닦고 불안을 견디며 자신을 믿고 다시 마운드에 서는 선수들의 다큐멘터리였다. 그 과정이, 그 정직한 시선이 팬들의 마음을 움직였다. JTBC의 내부 혼란, 우리도 뭐라 할 수 없었어요.
JTBC 내부는 겉으로는 조용했지만 실제로는 전례 없는 위기감에 휩싸였다. 내부 메신저 대화 일부가 유출되며 스튜디오 C1 콘텐츠 모니터링 강화, 법무팀 대응 준비 중이라는 메시지가 공개되었다. 그러나 관계자들은 인정했다. 계약서를 들이밀어도 이미 진심을 본 사람들과 싸울 수는 없었다. PD 장시원을 지지했던 일부 제작진의 의견은 묵살되었고 결국 JTBC는 조용히 정리한다는 이름의 퇴출을 선택했다. 하지만 시청자는 그 선택에 침묵하지 않았다. 우리는 그냥 시키는 대로 찍는 줄 알았어요. 장시원 PD는 JTBC 내부에서 가장 충격적이었던 말을 떠올렸다. 우리는 그냥 시키는 대로 찍는 줄 알았어요. 이 말은 그에게 신호탄이었다. 그는 곧바로 불꽃야구를 기획했고 위험을 감수하며 유튜브로 옮겼다. 두려웠지만 진심이 통하지 않으면 또 하나의 싸움으로 끝날 수도 있다는 걸 알았어요. 하지만 그는 믿었다. 이건 터뜨리는 게 아니라 보여주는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그 믿음은 현실이 되었다. 다음 화 언제죠? 콘텐츠는 이제 감정으로 설득한다. 영상이 끝난 뒤에도 채팅창은 조용하지 않았다. 다음 화는 언제죠? 라는 댓글이 수십 개 이어졌고 5월 10일 오후 8시 그날 시간 비워둘게요라는 약속이 팬들 사이에서 퍼져나갔다. 문화평론가 김도윤은 말한다. 이제 콘텐츠는 설명이 아니라 공감으로, 정보가 아니라 감정으로 설득해야 한다. 불꽃야구는 그 정점을 보여줬다. 더 이상 프리미엄 퀄리티라는 수식어는 시청자의 선택을 좌우하지 않는다. 믿을 수 있다는 한 줄의 댓글이 모든 것을 바꿔놓았다. 스튜디오, 포스터, 방송사의 브랜드보다 더 강력한 힘이었다. JTBC vs 유튜브 싸움은 이미 끝났다. 자본, 시스템, 브랜드. JTBC는 모든 것을 갖춘 대형 방송국이었다. 그러나 시청자는 그 모든 것을 등지고 유튜브의 작은 채널을 택했다. 왜일까? 진심 때문이다. 장시원 PD는 마지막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다. 이건 복수가 아닙니다. 신뢰를 되찾기 위한 기록입니다. 그리고 그 기록은 지금 이 순간에도 유튜브에서 재생되고 있다. 누군가는 왜 이제야 이걸 봤을까 하고 말하고 또 다른 이는 지금이라도 봐서 다행이다라고 답한다. 이건 단순한 인기 영상이 아니다. 이건 한 시대의 끝, 그리고 새로운 시대의 시작이다. 진짜 방송이란 무엇인가요? 자본과 장비가 아닌 진심과 신뢰가 만든 콘텐츠.
불꽃야구는 그 해답을 던졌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더 깊이 있는 이야기, 더 생생한 현장으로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진짜를 찾는 당신에게 이 채널은 항상 열려 있습니다.